안녕하세요. 듣단계 김선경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Part 3에 입문을 했습니다. Part 1, 2 하고요. Part 3, 4는 상당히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Part 1 같은 경우는 어떻다? 사진이라는 것이 주어지고 사진의 이미지를 보면서 귀로 듣고 정답을 고르는 거고요. Part 2는 저희가 정말 순수하게 pure listening, 순수하게 듣기라는 말을 하죠. 그 이유는 상대방이 던지는 질문을 듣고 그거에 가장 적합한 답을 고르면 돼요. 그렇다면 Part 3, 4를 한꺼번에 묶어서 설명을 드릴 텐데 Part 3, 4의 그 가장 두드러진 차이점은 뭘까요? 1, 2에 없었던 지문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문을 읽어서 머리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그러고 나서 주어진 긴 대화나 담화를 듣고 저희가 정답을 골라야 되는 멀티태스킹, 즉 한 번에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능력을 묻는 게 바로 Part 3 and 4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Part 3 공략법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만 몇 가지 꼽아서 설명을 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Part 3 공략법. 학원을 한 번이라도 다녀보신 분들이라면 선생님들이 Part 3나 4를 풀기 전에 무조건 문제를 먼저 읽어라 라는 설명을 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도대체 왜 모든 강사들이 이렇게 문제를 미리 봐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한 예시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제가 준비한 게 그 간추린 기상예보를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상캐스터가 돼서 여러분들한테 날씨를 전해드리는 거죠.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그쵸? 저 같은 기상캐스터를 보신 적은 없을 거예요. <laughs> 침 튀겼어. 자, 지금부터 기상예보 전해드릴게요. 하하, 오케이. 부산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14일 밤부터 15일 새벽까지 제주도와 남해안에 비 또는 눈이 오겠으며 동풍이 불면서 지형적인 영향으로 15일에는 강원도 영동에 눈이 오겠습니다. 서울은 14일 밤부터 1cm 정도의 강설량이 예상되고 있으니 퇴근길 안전운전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17일 오후부터 18일 오전까지 전국에 비 또는 눈이 오겠습니다. 18일 오후부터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이상으로 간추린 기상예보 전해드렸습니다. 기상캐스터 김선경이었습니다. 어때? 오, 다들 뭐 표정이 뭘 느꼈어요, 여러분들? 어머, 선생님, 목소리 너무 예뻐요. 선생님, 뭐 이런 거야? 뭐, 신이 내린 목소리예요. 대신 뭐 신이 저주한 몸매네요. 뭐 이제 이런 거 <laughs> 생각하셨나요? 제가 지금 어떤 문제를 하나 드릴 텐데요. 어떤 문제냐면, 서울 지역에 눈이 언제 올까요? 예요.
기억나세요? 서울 지역에 눈이 언제 올까요? 기억 안 나시죠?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제가 들려드릴게요. 한참 앞부분에 뭐 강원도 영동에 눈이 오겠습니다가 나왔고 중간에 서울은 14일 밤에는 1cm 정도의 강설량이 예상되고 있으니 하고 나온단 말이에요. 제가 이제 이것을 왜 준비를 했냐면 우리나라 말, 우리 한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했고요. 여러분들은 전혀 어려움 없이 다 이해를 했습니다. 만약 질문이 여자의 직업을 고르시오 한다면 여자는 기상캐스터 쉽게 고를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질문, 여자가 지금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느냐라고 해서 주제를 묻는다면 답은 뭐다? 바로 날씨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어때요? 굳이 우리가 사전에 문제를 읽지 않아도 뭘 할 수가 있어? 답을 고를 수가 있어요. 전체적인 흐름을 잡고. 근데 제가 만약에 언제 날씨가 맑게 개이겠느냐? 18일 오후에 날씨가 개인다는 말을 제가 분명히 앞에서 드렸고, 서울에는 얼마 정도의 강설량을 보이겠느냐? 또는 서울에는 언제 눈이 오느냐? 이렇게 정확하게 세부 사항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때는 여러분들 어때요? 분명히 막히는 부분 없이 들었지만 왜? 우리말이니까. 갑작스럽게 답을 고르려니 너무나 많은 정보가 나왔기 때문에 답을 딱 하고 고를 수가 없었을 겁니다. 이래서 모든 강사들이 사전에 문제를 읽으라고 하는 게 어떻기 때문에 문제를 읽었다면 훨씬 더 답을 수월하게 고를 수가 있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을 하고 들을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셨죠? 이러한 이유이기 때문이니까 앞으로 절대로 게시판이라던가 저한테 사적으로 선생님 저는요 차라리 내용을 다 듣고 그제서야 질문이나 선택지를 읽고 답을 고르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라는 말씀하지 마십시오. 아셨죠? Part 3, 4는 구성 자체가 무엇을 묻는 문제다? 먼저 얼마나 문제를 빨리 읽어서 그 내용을 습득하는지에 대한 뭐 여러분의 실력을 묻는 시험이기 때문에 절대 원어민이나 아니면 미국에서 한 8년 정도 살다 온 교포들 빼놓고는 뭐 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다? 다 듣고 나서 답을 고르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것 하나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공략법에 대해서 전달을 해보겠습니다. 지심은 30초를 공략해야만 한다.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파트 3를 풀기 전에 앞에 direction이 나오는데 30초가 주어지거든요. 그렇다면 이 시간에 우린 최대한 뭘 해줘야 된다? 문제 3개와 선택지를 빨리빨리 나의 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요약하고 있어야 됩니다. 시험장 가시면은 문제에다가 이렇게 간이 표시를 해 두십시오. 안내방송에는 어떻게 나와요? 아직 뭐 시험을 한 번도 안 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안내방송에는 문제지에다가 표기를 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근데 저 한 15년, 16년 봤거든요, 시험. 근데 그 어느 누구도 저한테 와서 어이 아줌마, 그러다 낙서하면 안 돼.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몰라. 내가 인상이 더러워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지만 나한테 감히 그 어느 누구도 와서 음식 드시면 안 돼요. 쪼꼬레 치우세요. 이런 말 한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항상 문제지에다가 간이 표시하셔야 되고요. 주의하십시오. 만약 감독관이 개인적으로 와서 거기다 표시하지 마십시오 하면 하지 말아야 돼요. 그냥 그 달에는 아이고 이번 달 시험 망쳤네. 그냥 다음 달 선생님 수업 또 듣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거의 그런 감독관은 없어요. 아셨죠? 자, 시험장 가시면 저는요. who에다 동그라미 치고 the woman에다 밑줄 확 끕니다. 그리고 외워. 어떻게 외워? 여자 직업 끝. 여기다 쓰는 사람이 있더라. 그건 여러분의 습관이야. 나쁜 습관. 절대 쓸 시간이 없어. 선택지를 차라리 보는 게 더 빨라. 두 번째, where 동그라미 take place 밑줄 확 긋고 외웠지. 41번이 뭐였어? 보지 마. 화면 보지 말고 41번이 뭐였어? 여자 직업. 42번이 뭐야? 장소. 외웠지. 43번. 이런 게 나도 어려워. 이런 거. 43번 Why does the man thank the woman? 이렇게 되면 41, 42번보다 훨씬 더 내용이 어떻다? 외우기가 힘든 거지. 그래서 저는 43번 같은 경우 여러 번 봐요. 남자가 왜 thank했지? 남자가 왜 thank했지? 봐도 까먹어. 그래서 최대한으로 막 정신없이 마치 꽃 딴 여자처럼, 꽃 달고 들어간 여자처럼 아까 41번이 뭐였더라? 그래 그래 그래. 여자 직업, 여자 직업, 장소, 장소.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41, 42, 43번만 봅니다. 그래서 가장 안타까운 친구가 뭐냐면 겉멋들어서 정말 뭐가 뭔지도 모르면서 저 뒤에 있는 쓸데없이 45번, 46번, 47번 미리 보는 친구들. 그거 봐서 뭐 할래? 앞에 있는 이 문제를 내가 몇 번까지? 100번까지 밀고 가주셔야 되는 거지 저 뒤에 있는 거 미리 봐봐야 기억도 안 나요. 아셨죠? 이 세 문제만 여러분께서 나의 것으로 소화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Part 3 공략법 필살기 들어가죠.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갑니다. 1번입니다. 대화를 듣는 동안 미리 읽어둔 세 문제와 선택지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 있어야 된다. 무슨 말이냐면 아까 30초 동안에 여러분들 문제 3개와 선택지를 미리 보셨죠? 보셨으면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시선을 41번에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요즘 문제가 순서대로 나와주는 과거에 비해서 이제는 앞에서 나왔다가 맨 끝부분에서 나왔다가 가운데에서 나오는 식의 문제가 껑충껑충 뛰는 유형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41번에다 시선을 두지 마시고 하나의 덩어리로 편하게 보고 계셔야 됩니다. 자리해라. 보고 있으라 그랬지 읽으라는 말 하지 않았다. 읽는 거는 이미 끝났어. 30초 앞부분에서. 아셨죠? 두 번째, 대화의 흐름에 따라 해당 문제 관련 사항이 등장하면 답안지가 아닌 문제지에다 답을 간이 표시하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아주 머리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문제까지 다 기억은 못하지만 적어도 뭐는 기억하고 있다? 내용을 들으면서 아, 이거 직업이네. 아까 직업 몇 번이었니? 41번이었잖아. 그지? 그리고 듣고 있는데 남자가 감사합니다가 막 나와. 그럼 어디야? 이거 43번이었는데 하면서 그 문제와 관련된 해당 문제의 위치가 기억이 나요. 그러면 지금 41번이 먼저 나왔네? 간이 표시. 43번이 그 다음에 나왔네? 간이 표시를 들어가면서 해 주셔야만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대화가 끝난 후 문제를 읽어주죠. 예를 들면 41번 같은 경우 Question number 41, 뭐 What is the woman's occupation? 이렇게 나왔다고 쳐. 그럼 그 문제를 읽어줄 때 여러분은 무조건 뭘 봐야 된다? 44번 문제와 45번과 46번의 문제 플러스 선택지를 봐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 모든 공식을 어떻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시간이 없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때 이 문제를 읽어주는 시간이 41, 42, 43까지 해서 대략 40초 정도의 시간이 있거든요. 이때 여러분들은 뭐 합니까? 간이 마킹 플러스 다음에 나올 대화의 문제까지 읽어주셔야만 합니다. 제가 계속 앞으로 문제를 풀면서 그거에 대한 잔소리를 할 겁니다. 자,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정답은, 이때 정답의 의미는 Part 3와 Part 4로 의미합니다. Part 4는 오리엔테이션 이렇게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Part 3랑 똑같아요. 정답은 독해 풀기 전에 옮겨서 답안지 표기해야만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Part 1은 문제와 문제 사이가 5초야. 그러니까 어디다 하면 돼? 굳이 다음에 봐야 될 지문이 있어, 없어? Part 1 없어. 그러니까 Part 1은 어디다 마킹한다? 답안지. Part 2도 마찬가지야. 11번과 12번 사이에 5초의 시간이 있어요. 그때 지문이 있니 없니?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Part 2도 어디다 답을 마킹한다? 답안지에다 답을 마킹하시면 돼요. 대신에 Part 3부터는 정신이 하나도 없죠. 문제지에다가 표시를 하셔야 되고요. 저 같은 케이스는 언제 옮겨 적냐면 Part 3, 4가 끝나면 바로 답안지에다가 전부 다 간이 표시했던 걸 답안지에다 마킹을 옮겨 씁니다. 이유는 저 같은 경우는 RC를 5, 6, 7 순서로 푸는데요. 5, 6, 7으로 풀다가도 어떤 달에는 독해가 되게 쉬워서 일찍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강사니까 그게 밥벌이잖아. 당연히 뭐 잘하겠지. 대신에 어떤 달은 독해가 어렵잖아. 그러면 거의 뭐 감독관이 앞에서 5분 남았습니다. 그때까지도 뭘 못할 때가 있다? 독해 중에 꼭 한 문제나 두 문제 답을 못 골라서 낑낑거리고 있을 때도 있어. 강사인 내가 그런데 하물며 학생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이럴 때 3, 4의 답마저 마킹이 안 돼 있잖아. 그럼 뭐 하기가 쉬워요? 급한 마음에 밀려쓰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떻게 한다? 시간 배정을 위해서 그리고 총점을 올리기 위해서 독해를 풀기 전에 5, 6를 먼저 푸는 건 괜찮아요. 독해를 풀기 전에는 뭘 해달라?
Part 3와 4의 답을 정식으로 답안지에 마킹을 해 주셔야만 합니다. 자, 여기까지 뭐 우리 동영상을 끊고 다시 앞에서 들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무조건 진도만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이 점을 이해하셔야 여러분께서 토익의 고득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Part 3의 단골 유형은요, 일상생활 및 여행이고요. 주로 이 문제는 어때요? 저한테 상당히 쉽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다른 사람한테도 상당히 쉬운, 그만큼 좀 난이도가 떨어지는, 왜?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좀 어려운 부분이 어디입니까? 바로 회사 업무라던가 사무기기, 인사 및 직원 교육과 관련된 내용은 좀 딱딱하거든요. 공부할 때도 좀 지겹고. 근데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상대적으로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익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은 뭐 물건을 구매한다던가 배송, 환불, 병원, 식당, 여행, 아니면 문서 작성, 또 복사기 같은 거 구매했는데 뭐 고장이 난다던가 수리를 맡긴다던가 아니면 우리가 신입사원을 채용을 한다던가 우리와 함께 10년 넘게 근무했던 사람들이 다른 지점으로 전근을 간다던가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farewell party를 준비한다던가 이런 내용이 자주 나오고 있죠. 아, 오늘은 첫 시간입니다. Part 3에. 그래서 바로 12강은요. 우리가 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룰 거냐면 쇼핑 및 물건 구입과 관련된 내용을 그런 일상생활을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쇼핑 및 물건 구매. 상점이라던가 이제 인터넷상에서 물건을 구매를 하시죠, 여러분들도. 그러고 나서 가장 궁금한 게 저 물건이 언제쯤 나에게 배송이 될 것이며, 또는 배송이 지연되고 있다면 전화를 걸어서 왜 배송이 지연되고 있고 나는 언제쯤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문의를 할 수도 있고요. 물건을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 뭘 해야 됩니까? 환불을 할 수도 있고요. 교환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 주로 다뤄질 겁니다.